이류농구TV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스포츠조선 유동혁.
루키더 바스켓 박진호입니다.
네, 박 편집장님이 태백을 다녀오셨죠?
그렇죠.
네네. <laughs> 여전히 표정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네네. 일단 그 고지 적응이 안 됐어요.
그렇죠. 예, 그 고지대여서 살짝 피곤하기도 하고 그럴 겁니다.
네, 제가 막,
예, 저도 많이 가봤는데.
예, 약간 디스크가 떴다가 붙어 있는 느낌이에요.
<laughs> 맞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WKBL 8월 첫째 주 루머 앤 팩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이제 8월 16일부터 박신자컵이 이제 열립니다.
네.
박신자컵 열리기 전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한창 주력 선수들이 연습 경기에 왔다 갔다 하면서 컨디션 조절을 하는 그런 시기라고 할 수가 있죠.
네네.
그럼 바로 이제 우리은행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은행이 5일날 연습 경기를 했어요.
네네.
대구시청하고. 위성우 감독은 거기에서 이제 룰 바뀐 거 부분, hand checking 이 부분이 지금 가장 중요하니까 거기에 대한 어떤 실험을 갖다가 좀 해봤다라고 좀 얘기를 갖다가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뭐라고 하던가요?
일단은 지금 이제 많은 구단들이 그렇게 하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 하나가 뭐냐면 이제 볼이 없을 때는 공격수에게 다가가서 적극적으로 이렇게 볼을 못 잡게 만들고 패스가 들어가는 순간 이제 빠져야죠.
음, 네. 네, 그쵸.
이렇게 빠져야죠. 이제 그 연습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이제 손을 쓸 수가 없으니까 풋워크 강화.
음, 음, 음,
그거를 이제 계속 시키고 있고 강조를 하고 있는데 실전에서는 사실 그런 부분들이 아직까지도 잘 안 된다. 이런 얘기를 갖다 하고 있습니다.
음. 오늘 우리은행의 연습 경기를 한 팀이 대구시청이잖아요.
네.
대구시청이 상당히 지금 핫한 팀이에요. 예. 연습 경기를 프로팀들이 가장 많이 하고 있는 실업팀인데, 일단 대구시청 강영수 코치하고 얘기를 해봤거든요. 오늘 연습 경기 어땠냐라고 물어보니까 우리은행은 룰 적용이 된 이후 첫 번째 연습 경기였는데 상당히 적응을 빨리 하는 것 같더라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엄살을 부린 건가요?
위성우 감독이 좀 어렵더라라고 얘기를 했는데 강영수 코치 얘기로는 파울도 별로 안 나온 걸로 기억한다. 예, 그래서 역시 좀 빠르게 적응하는 것 같고, 자기가 이렇게 딱 집어서 얘기하긴 그렇지만 수비에서 아무래도 우리은행 특유의 저희가 얘기했던 것처럼 끈끈하고 강한 수비를 유지하는 데 좀 어려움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거 이상으로 공격에서 가져갈 수 있는 모습들은 분명히 있는 것 같다라고, 예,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저희가 지난주에 뭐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네.
이제 우리은행이 분명히 무슨 준비를 갖다 할 것이다.
네, 그쵸.
예. 근데 거기에 대해서 어떤 살짝의 연막은 좀 칠 것이다 라고 이제 둘이 같이 얘기를 했었고, 연습 경기를 보면은 그런 부분들이 이제 뭐 나오거든요.
네. 그렇죠. 네, 조금씩 나올 텐데, 일단 박신자컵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예.
어쨌든 우리은행은 박신자컵에 박혜진, 김정은이 나오진 않지만요.
그렇죠.
네.
4명이 지금 빠지게 됩니다.
네네.
박신자컵에는 박혜진, 김정은, 홍보람, 김소니아.
네. 근데 이렇게만 놓고 보면 아, 주축이 많이 빠졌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반대로 박지현, 최은실 나윤정이 뛰어요. 어떻게 보면은 베스트 5의 식스맨까지 해서 이 중에 3명은 뛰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핵심 3명은 뛰게 되는 거니까.
그쵸. 네, 이렇게 보면은 우리은행이 그렇게 나쁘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놓고 보면은 박지현 선수가 사실 1번뿐만 아니라 포스트 플레이까지도 할 수 있고, 최은지 선수 역시 내가 왔다 갔다 해야 되는 선수고 하기 때문에 박다정 선수 같은 경우에도 이 박신자컵에서 득점이 엄청나게 터지던 선수였거든요.
그렇죠. 석점이 굉장히 좀 훌륭한 선수고.
예.
예.
나윤정 선수도 지금 계속 조금씩 올라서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김진희 선수 3대3 대회에서도 가능성을 보여주고 분명히 우리은행에서는 지금 키워야 되는 선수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우리은행이 박신자컵도 좀 재미있는 농구를 하지 않을까라는 좀 기대는 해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김소니아 선수가 이제 8월 3일 날 귀국을 했다고.
그쵸.
그래서 지금 자가격리 중에서.
17일까지 자격리해야겠죠. 네.
예, 그 유성호 감독도 얼굴 못 봤대요. 당연히 못 볼 수밖에 없겠죠.
<laughs> 그쵸.
예, 자가격리니까 볼 수가 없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는 박신자컵 때 박지현 선수가 좀 어떤 활약을 하는지도 좀 궁금해요.
네.
예, 그런 부분도 이제 또 저희가 박신자컵을 가니까 그때 또 말씀을 갖다 좀 드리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자, 신한은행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한은행이 4일날 대구시청과 연습 경기를 했고, 그렇죠.
또 대구시청이죠. <laughs> 네.
<laughs> 그리고 7일날 이제 안남중학교하고 연습 경기를 하고, 박신자컵 이전까지 한 두 차례 정도 대구시청 안남중학교 또 연습 경기를 하는데, 그 7일까지는 일단 식스맨들 위주로 이제 좀 뛰어보고, 그 이후 두 경기는 주전들과 같이 이렇게 뛰면서 팀워크를 맞춰보는 그런 이제 구상을 좀 가지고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근데 기본적으로 이 신한은행 같은 경우에 정상일 감독이 박신자컵에서, 물론 승부를 포기한다는 게 아니라 당장의 성적 자체는, 대회 성적 자체는 큰 의미를 두지 않는 스타일이거든요.
네. 네.
오케이저축은행을 맡았을 때는 심지어 10명의 엔트리를 5명 뛰고 5명 아이스하키 교체하듯이 그렇게 교체를 시켰던 그 감독이고, 이번에도 정규리그에서 활용할 선수들뿐만 아니라 기회를 잡기 힘든 선수들도 최대한 많이 뛸 수 있게 해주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번 대회에서는.
네.
그래서 신한은행은 그런 쪽보다는 이제 성적이라던가 이런 것보다는 이제 주축 선수들 중에서 게임을 뛰게 되는 선수들이 있잖아요.
네.
아무래도 어린 선수들.
네.
김아름 선수 같은 경우에도 뛰어야 될 거고, 그리고 한엄지 선수, 이런 선수들이 좀 어떤 모습을 보일까, 그런 부분들을 좀 집중해서 보면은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박신자컵의 제외 멤버가 이제 한채진, 이경은, 그리고 김단비, 김수현, 김이슬까지 이렇게 5명, 그리고 김현희 선수 없고요.
네. 네, 그쵸.
유승희, 김애나 이렇게 지금 박신자컵이 못 뛰게 될 것 같고, 김애나 선수가 지금 복귀 시기가 사실은 불투명했었는데 재활 속도가 굉장히 빠르면서 복귀 시기가 점점 좀 다가오긴 하고 있어요.
김애나. 네. 네네.
그러니까 빨리 딱 당겨졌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네. 네, 원래는 내년 1월을 생각하고 있었으니까, 근데 10월, 11월 정도 보고 있다면은 이제 개막전은 무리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 예, 그렇게 좀 당겨진다고 해도 그렇게 서두르진 않을 것 같아요.
네.
예, 초반에도 휴식기 이전에도 어쨌든 5할 승률 정도는 가져가야지 승부를 할 수 있다라는 게 정상일 감독의 입장이긴 하지만 어쨌든 선수의 부상, 좀 큰 부상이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감안을 하면서 플랜을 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신한은행은 이렇게까지 좀 하면 될 것 같고요.
네.
자, 그 다음 KB 한번 가보겠습니다. KB로 지금 갔다 오셨는데 27일부터 5일까지 지금 한 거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6일 날은 휴식을 갖다 취하고 그 염윤아, 김가은, 이혜수 제외해서 전원 이제 훈련을 갖다 했다.
네. 네네.
근데 여기에서 이제 그럼 박지수나 이제 그 주력 선수들, 강하정 이런 선수들이 참석을 해서 훈련을 했는데 좀 어떻게 보셨어요?
강하정, 예. 일단 KB다운 좀 어떤 항상 훈련에서 밝은 분위기, 네, 그런 것들을 볼 수 있었고, 그리고 뭐 안덕수 감독이 그렇다고 다 풀어주는 감독은 아니잖아요. 예, 플레이가 뭐 체력 훈련이긴 하지만 5대5 농구도 하고 이런 조직형 농구도 하는데 어떤 플레이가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는 뭐 불호령이 떨어졌고요. 뭐 어느 팀이나 마찬가지지만 근데 역시 KB답다라는 느낌을 받았던 거는 이제 베이스라인 패턴을 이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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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 번 하고 갔다가 마지막 이렇게 세 번 하고 마무리를 하자 얘기를 하고 플레이를 했는데 성공을 하고 성공을 했어요. 그 와서 플레이 되는 것도 정말 잘 만들어졌거든요. 정말 벤치에서 코치들이 박수를 칠 만큼 잘 만들어졌는데 거기서 허예은 선수가 던져야 되는데 안 던지고 패스를 하다가 딱 끊어졌어요.
아하, 아하.
근데 그러면서 아 하고 다 아쉬워했는데 그 김민정 선수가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라고 했는데 안덕수 감독이 아니야 됐어 여기까지 아 하면서 아니 과정 다 만들어졌고 하고자 하는 건 다 했다.
아, 왜요?
마지막에 예은이가 슛 안 던졌는데 그건 경험이다. 이거는 더 이렇게 하자. 그리고 괜히 한 번 더 했다가 지금만큼 안 나오면은 더 화만 나니까 이거 잘 기억해라 라고 하면서 아 약간 KB 다운 우리가 목표한 부분을 이뤘기 때문에 사실 많은 지도자들이 그 부분에서 아, 한 번 더 해봐 이걸 많이 하잖아요. 예, 이런 게 있었고 또 제가 주목해 본 부분은 이 KB의 태백훈련 코스에는 어쨌든 로드 워크, 이 아스팔트 뛰는 게 있거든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여전히 의견이 분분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일단 이 훈련을 처음 한 박지수 선수, 그리고 로드 워크에서 좀 선두권에서 뛰었던 최희진 선수, 그리고 올해 신인 허예은 선수, 이렇게 세 명한테 좀 의견을 물어봤어요. 근데 세 명 모두 지금 공통적 의견이 우선 최희진 선수를 제외한 나머지 두 명은 올해 처음 그 로드 워크를 뛰었기 때문에 아스팔트를 뛴다는 거에 대해서 안 좋은 여론이 많고 또 의견들도 있는 걸 봤기 때문에 솔직히 걱정도 됐고 그런 생각도 들었다. 근데 박지수 선수 얘기로는 그런데 언덕을 뛰다 보니까 확실히 엉덩이하고 햄스트링에 근육이 부하가 걸리는 느낌이 확실히 다르다. 그러니까 이게 분명히 나한테 도움이 된다는 느낌이 분명히 있다. 허예은 선수 같은 경우에는 처음 뛸 때는 진짜 내가 이걸 왜 뛰어야 되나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는데 뭐 지금도 훈련이 마쳤을 때도 온몸이 알이 배기고 아프다는 느낌이 있기도 하지만 그냥 고통을 받아서 아픈 게 아니라 이게 계속 내가 몸을 유지하면서 근력이 되고 하겠구나라는 믿음이 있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걸 최희진 선수도 이제 작년부터 KB에서 2년 훈련을 했고 그전에는 삼성에서 했었는데 삼성에서는 이제 로드 워크를 아스팔트가 아니라 흙으로 산길 이쪽으로 뛰어 올라갔었는데 어떠냐라고 하니까 최희진 선수 얘기로는 많은 얘기가 있는 걸 알고 있는데 정말 도움이 되고 이게 그냥 단순히 팬들이 걱정하는 것처럼 무식하게 산에서 이렇게 굴리듯이 뛰는 게 아니다. 저 뭐 심박도 재고 모두 다 하고 각자에게 맞춰가지고 스케줄이 다 따로 존재하고 있다. 솔직히 좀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걸 알고 있는데 정말 마음 같아서는 그렇게 불신이 느껴지는 분들은 와서 한번 같이 해보시라고 얘기를 하고 싶을 정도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 훈련에 대한 만족도들은 높은 편이었고 박지성 선수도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WNBA에서는 이런 훈련을 안 한다라고 얘기하는데 내가 가장 힘들었던 게 체력 훈련을 아무리 가서 내가 하더라도 그 몸 만드는 게 너무 어려웠다. 그래서 한국에 남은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고 WNBA 선수들이 몸 만드는 것도 내가 자기가 옆에 봤는데 이것보다 훨씬 더 무식해 보이는 훈련들도 많이 한다. 그래서 자기가 볼 때는 이 훈련에 대해서 분명히 믿음이 있고 그리고 WNBA도 만약에 우리나라처럼 각자 체력 훈련을 하는 게 아니라 모여서 하는 훈련을 하게 된다면은 한국과 그다지 다르지 않은 틀에서 훈련을 할 거라고 생각이 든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너무 힘들고 너무 이제 한계를 절감하는 훈련이 체력 훈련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KB 선수들의 반응은 우리는 이게 좀 무리라던가 무모한 훈련이라기보다는 이 훈련에 대해서 분명히 얻어올 수 있는 성과가 상당하다라는 믿음을 갖고 있다. 좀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요. 저기 산악훈련에 대해서는 사실은 뭐 이제 그 한 사람 한 사람 의견도 되게 중요하지만 또 전체적으로 이제 뭐 과학적인 어떤 수치 그리고 개개인별의 어떤 그 성향 이런 분들도 다 봐야 되는 거니까 아, 그거는 좀 남겨놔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네. 네네.
그러니까 뭐가 옳다 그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각자의 의견이 있고 또 이게 뭐 사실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고 플러스가 될 수도 있는 건데 그냥 기본적으로 제가 이걸 물어본 이유는 이제 처음 하는 선수들 그리고 WNBA 해외에서는 이렇게 안 한다라고 했던 부분에 대해서 선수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그리고 직접 뛰어본 뭐 그렇게 느끼실 수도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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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팬들 입장에서는 그럼 그 팀에 있는 선수가 지금 나쁘다고 하겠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근데 또 뒤집어서 선수들 사이에서 또 그런 얘기도 나왔습니다.
그렇죠.
정말 체력 훈련은 선수들이 제일 하기 싫고 제일 재미없는 훈련이다.
음,
그리고 그렇게 얘기하는 선수들 중에서는 정말 하기 싫어서 그런 얘기를 하는 선수도 있을 것이다. 이런 얘기도 나왔거든요.
음,
그러니까 서로 양비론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서로의 의견이 존재하는 거고 결국 이것에 대한 효과는 선수들이 시즌 시작한 후에 경기력으로 보여주는 게 결국 정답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맞는 말씀입니다.
네.
예, 예. 그렇게 하고 정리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자, 삼성생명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생명이 4일날 하나원큐와 연습 경기를 했고요. 그리고 7일날 하나원큐와 연습 경기를 합니다.
네.
그리고 박신자컵에는 김한별, 김보미, 박하나, 배혜윤, 이주연, 김한비 선수 빠지는데 이제 김한별, 김보미 배유는 베테랑이니까 빠지는 거고요.
그쵸.
그리고 박하나 선수는 이제 재활해야 되니까 빠지는 거고, 이주연 선수는 지금 아직 몸 상태가 완벽하진 않다.
네. 네.
김한비 선수하고. 그래서 지금 빠지는 거고.
네네.
근데 이제 여기서 그 임근배 감독의 고민은 최서현 선수가 지금 뭐 유망한 선수죠.
네네.
패싱 센스만큼은 뭐 허연만큼 한다라고 이제 삼성생명 내부에서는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는데, 이 선수가 이제 다쳤잖아요.
네네. 그렇죠. 네, 내측인대에 약간 좀 통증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렇죠. 그게 이제 큰 부상은 아니고 한 3, 4주 정도 이렇게 안정을 취해야 되는 그런 이제 부상인데, 이제 러닝을 지금 시작을 했는데 박신자컵에 나갈지 안 나갈지는 좀 미지수다.
네. 네. 아마 그 선수 명단에는 등록을 해놓고, 예, 그리고 결정을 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지지난주에 그 임근배 감독은 어려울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지난주에는 가능도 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결국은
그 뭔가 이제 투입을 해가지고 뭔가 테스트하는 걸 보고 싶은 거죠.
아무래도 회복 속도를 제일 먼저 볼 거고요. 그리고 지금 3대3에서도 1차 대회 때 잠깐 뛴 거밖에 없으니까 부상으로 인해서.
네.
그리고 최서현 선수가 얼만큼 본인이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을 갖고 있는지를 지금 실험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대회가 박신자컵이기 때문에
네.
임근배 감독뿐만 아니라 최서현 선수 본인도 상당히 좀 그 대회를 뛰고 싶은 마음이 있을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윤예빈 선수에 대해서도 고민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윤예빈 선수가 지금 몸이 굉장히 좋은데, 그래서 연습 경기 때 하는 거 보면 사실은 이제 저희가 이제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벽을 깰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갖다 드렸고, 근데 이제 여러 이제 부상 그런 이제 전력들이 좀 있으니까 혹여나 박신자컵에 가서 부상을 당하면 어떡하나.
네네. 네네.
그래서 이 선수를 지금 흐름 상황에서는 박신자컵에 뛰게 하면서 뭔가 자신감을 얻게 하고 그런 이제 계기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러다가 자칫 이제 몸이 좋을 때 왜 그 부상이 잘 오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죠.
이제 그런 걸 걱정을 하면서 이 선수를 갖다 뛰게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지금 고민을 갖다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마 윤예빈 선수 같은 경우에도 제 생각에는 엔트리는 등록을 해놓고 상황에 따라서 사실 삼성이 지금 부상 선수가 많은 편이기 때문에 여차하면 또 만약에 오반칙이라든가 이런 게 나오게 되면은 엔트리 인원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렇게 되면 이제 투입할 수 있는 상황 이 정도는 고려하지 않을까. 그리고 윤예빈 선수 어떻게 보면은 또 윤예빈 선수는 박신자컵에서 그렇게 많이 뛸 이유는 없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렇죠.
삼성생명 입장에서는 어차피 어느 정도 할 건지는 검증이 돼 있고 연습 경기에서 충분히 봤기 때문에 오히려 더 어린 선수한테 기회를 주면 좋지 윤예빈을 굳이 많이 뛰게 할 이유는 없다는 생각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예. 그건 이제 임근배 감독의 어떤 판단이니까 좀 지켜보면 될 것 같고요.
그쵸? 네.
박신자컵 때 또 말씀을 갖다 좀 드리겠습니다. 자, BNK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자, 6일부터 7일까지 사천시청과 연습 경기가 있고요.
BNK 같은 경우 13일 날 그 BNK 자사 광고를 찍는다고 합니다.
네. 오.
예, 그 유튜브 광고인데 13일 날 그래서 용인에서 촬영을 하고 이제 청주 박신자컵을 하기 위해서 넘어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BNK는 사실 이제 박신자컵에서 웬만한 선수들은 다 뛰었었잖아요.
네네.
예, 뭐 젊은 팀이고 그런데 근데 이번에도 이제 노현지 구슬 선수는 아직 이제 몸을 완벽하게 만들어야 되니까.
정상적으로 지금 팀 훈련에 지금 참가하고 있는 상태는 아니니까요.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우리 안혜지 선수도 이제는 박신자컵보다는 좀 더 내실을 다졌으면 좋겠다.
네네.
뭐 이렇게 지금 얘기를 갖다 하고 있습니다.
엔트리 내용 나온 거 보니까 진안 선수는 일단 뛰는 쪽으로 일단 명단에 들어가 있다고 해요. 근데 유영주 감독이 당초 계획에는 진안 선수도 출전에 대해서 그렇게 긍정적으로 얘기하지는 않았었거든요.
네.
근데 어쨌든 엔트리에 넣어놓고도 뛰게 할 수도 있고 안 뛸 수도 있는 거니까 진안 선수 활용도 어떻게 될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BNK가 이전까지는 작년에는 사실 좀 박신자컵에서 성과를 내고 싶다라는 부분이 좀 있었다면은 올해는 확실하게 목표를 작년과는 좀 다르게 방향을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BNK는 이렇게 좀 하면 될 것 같고, 자, 하나원큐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원큐가 이제 삼성생명하고 4일날 게임을 했어요.
네네.
그리고 이제 7일날 게임을 하는데, 일단 박신자컵은 고아라, 백지은, 강이슬 선수가 나오질 않습니다. 대신에 이운재 감독은 스킬 트레이닝을 좀 붙여가지고, 세 선수를 이제 개인 연습을 하게끔 하고, 나머지 선수들 이제 박신자컵에서 이제 경기를 하면 될 것 같다. 지금 이렇게 지금 얘기를 좀 하고 있어요.
고아라 선수가 아마 작년 박신자컵 MVP.
MVP죠. 예, 우승을 했었고, 하나원큐가.
예. 네.
그때 같이 갔었죠. <laughs> 예.
네. 사실 그때도 좀 얘기가 있었죠. 고아라가 이 대회에서 MVP를 받을 만큼 뛰어야 하냐 과연. <laughs> 약간 이런 얘기가 나오긴 했는데.
그렇지. 우승하러 나왔다.
예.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근데 사실 그때 BNK하고 하나원큐가 결승에서 붙으면서 사실상 그 경기는 어떻게든 이겨야 되는 승부가 됐었죠.
예.
예.
맞죠.
그러면서 정말 피 튀기는 경기들을 펼쳤었는데, 예.
예. 명승부였죠. 예.
사실 박신자컵은 팁을 드리자면은 물론 여자농구 팬들은 다 아시겠지만 박신자컵은요 첫날 경기하고 결승 딱 그렇게 제일 재밌습니다. <laughs> 그 사이 경기는 워낙 경기 일정이 타이트하다 보니까 체력들이 떨어져가지고 경기력이 쭉 떨어져요.
아하. 그렇죠.
그래서 여기 스포츠조선 이원만 기자였나요? 첫날 딱 왔다가 아, 왜 이렇게 고코리아 게임이 이러고 되게 감탄을 했다가 다음날 아, 급격한 변화가 있는데 라는 얘기를 했던 적이 있는데 좀 사실 그건 일정상 좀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아, 상당히 재밌어요, 박신자컵.
네.
예. 4일날 연습 경기 했을 때 삼성생명과 이제 그 하나원큐가 연습을 했었는데, 그때 강이슬 선수가 이제 연습 경기에 출전을 했었죠.
네네.
그리고 4쿼터 뛰지 않고 3쿼터까지만 뛰었는데 23점인가 22점인가 넣었어요. 지금 확실히 기억은 안 나는데.
네네.
근데 이제 이운재 감독 얘기로는 그런 부분이니까 강이슬이 확실히 지금 바뀐 룰, hand checking을 강화하는 그 룰에서는 도움이 좀 있을 것 같다.
네네.
그러니까 공격하는데 많은 좋은 점이 있을 것 같다.
그렇죠.
그게 어떤 부분이냐면 일단 붙지를 못하니까 슛 찬스가 어느 정도 난다 라는 부분이 있고, 그런 상태에서 이제 찬스가 많이 나게 되니까 강이슬 선수 특히 이제 석점슛 어느 때에도 날릴 수가 있고 또 붙으면 파면 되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옵션도 더 강해지는 거죠.
그렇죠. 네네.
그런 부분이 있고 또 이제 사실 이제 강이슬 선수가 1, 2, 3쿼터보다 4쿼터 어떤 승부처 때 득점이 그렇게 좀 떨어지는 경향이 있었었어요. 근데 그 이유가 이제 많이 뛰잖아요. 이렇게 많이 뛰면서 득점 찬스를 만들어내고 패스를 잡아가서 슛으로 넣는 그런 스타일인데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4쿼터의 그런 이제 체력적인 어떤 부담감이 이제 누적이 되면서 슈팅 정확도도 좀 떨어지고 그리고 움직임 자체도 좀 이제 덜 날카로워지는 그런 모습을 갖다 보였는데 그래서 이번에는 지금 상태에서는 슈팅 찬스가 그렇게 많이 움직이지 않아도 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간결하게 떨어뜨리는 그런 연습.
그렇죠. 강이슬 선수가 정말 많이 뛰는 선수예요. 둔해지는? 예.
그러니까 이제 스크린이 있다 그러면 스크린을 한번 탁 받아서 수비수가 이제 간격을 떨어뜨리고 슛을 쏜다든가 아니면 그 스크린을 받는 척하면서 다시 돌아 나와서 잡아가지고 또 한다든가 그런 이제 원포인트 동작에 그런 이제 룸을 갖다 그 수비수와의 어떤 룸을 만들고 거기에서 이제 공격을 시행하는 그렇게 되면 이제 아무래도 체력적인 부분에 대한 부담은
이전보다 아무래도 그 움직임을 좀 적게 가져가면서 더 효과적인 공격을 가져갈 수 있다.
그렇죠. 네.
예.
그렇게 되면 이제 체력적인 어떤 부담도 덜 할 것이고, 그렇게 되면 4쿼터 승부처에서 강이슬이 할 수 있는 역할들이 더 많아질 수 있을 것 같다. 이제 그 부분이 올 시즌 강이슬 활용의 어떤 포인트다. 뭐 이렇게 지금 정리를 하고 있는데, 그건 좀 바람직한 방향 같아요.
예, 그 강이슬 선수 스스로도 그 바뀐 룰에 대해서 경기를 하는 거를 뭐 이번에 처음 뛰었지만 그 전에 경기를 이제 뛰지 않으면서 체육관에서 재활하면서 그 경기를 봤을 때 본인 스스로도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예.
정말 이 룰이 적용된다면이라는 전제를 놓고 얘기를 했을 때 상당한 자신감을 보였어요. 그러니까 슛뿐만 아니라 강이슬 선수 입장에서는 그 강이슬이 slasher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사실 자신의 슛을 강점으로 해서 안쪽으로 파고들어가는 공격들을 뭐 지지난 시즌부터 많이 보여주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 부분들이 본인이 더 자신 있게 가져갈 수 있다라는 모습을 보였었고, 이게 좀 본인한테서 맞는 옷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또 강이슬 선수 뭐 사실 4쿼터에 있는 체력적인 부담, 뛰는 부분 이거에 대해서는 이훈재 감독이 지난 시즌에도 강이슬 스스로 뛸 때와 쉴 때를 구분하면서 좀 하는 게 필요하다는 얘기를 했었는데 사실 하나 본인도 피겨였지만 하나 원큐 팀을 놓고 보면은 결국 동료들이 도와줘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1, 2, 3쿼터에 강이슬이 그렇게 움직이지 않으면은 공격 기회를 만들 수 없겠다 싶은 모습들도 꽤 있었어요.
맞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그런 부분에서 좀 더 여유가 생긴다고 한다면 강이슬 선수 뭐 충분히 워낙 슛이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리그에서 뭐 현재 가장 슛이 좋은 선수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음. 음. 음.
예, 강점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고 또 올해 FA예요.
그렇죠.
예, 소위 FA로이드라고 하는 이미 뭐 사실 시장에서는 강이슬의 몸값은 확정이 돼 있다라고 <laughs> 얘기를 할 정도로 예, 최고액이다.
그렇죠.
예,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강이슬 선수는 본인이 보여줄 수 있는 거 자신 있게 다 보여줄 수 있는 시즌이 될 수 있을 거다라는 기대도 좀 생깁니다.
네. 또 하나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6개의 구단을 이렇게 보면 실제로 이제 강팀이라고 하는 우리은행, KB 그리고 여기에 삼성생명이 이제 들어갈 수 있을 텐데 이 팀들은 기본적으로 확실한 에이스들이 있어요.
네. 네네. 네네.
박지수, 김정은, 박혜진, 그다음에 김한별, 배혜윤 이렇게 있기 때문에 중심이 있기 때문에 승부처에서 쓸 수 있는 옵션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그런 이제 한두 점의 차이가 나중에 어떤 승패에서 승률에 영향을 많이 미치잖아요.
배혜윤? 네. 네네.
그런 중심이 사실은 좀 약한 부분이 있었죠. 그리고 강이슬도 뭐 4쿼터에 좀 그런 부분들이 있었고, 근데 지금 같은 상태에서 강이슬이 승부처에서 어떤 강력한 어떤 무기가 되고 그 무기가 여러 옵션을 퍼져나가면서 나머지 선수들한테 좋은 점을 준다.
네네.
그렇게 되면 하나 원큐 같은 경우에도 경쟁력이 승부처에서 상당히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네. 일단 객관적으로만 놓고 봤을 때 높이 자체도 이제 낮은 팀이 아니에요.
네.
네, 이제 그 높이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의 숙제가 남아있는 건데, 뭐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원큐가 높이는 좋아졌지만 이렇게 가동을 했을 때 사실 저는 더블 포스트라고 보지 않는다라고 얘기했고, 유동혁 기자가 볼 때는 사실상 더블 포스트나 마찬가지다.
그렇죠. 예, 네, 그렇게 얘기했죠.
이렇게 된다면 하나원큐의 장점인 스피드가 살지 않을 수 있다. 이런 걸로 우려를 하셨고, 뭐 이제 뭐 어떤 결과도 나올 수 있는 건데 그런 부분에서 하나원큐가 이 높이도 이제 낮은 팀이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슬기롭게 진행을 하면서, 그리고 바뀐 룰에 의해서 강이슬이 본인의 좀 장점을 극대화할 수 있다면은 어떤 좀 다양한 조합을 가져가면서 상대에 맞춰서 맞춤 농구도 할 수 있는 상황이 됐다. 그렇게 본다면 하나원큐가 뭔가를 좀 보여줄 수 있는 시즌으로 마련해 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는 또 가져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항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WKBL 8월 첫째 주 루머앤팩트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또 더 좋은 소식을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 구독, 알람 감사합니다.
유튜브 좋아요, 알람.